네, 양심카 황윤모입니다. 자, 양심카의 채널이 어느덧 사만 명을 앞을 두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사만 명의 기념으로 저희들이 자그마한 이벤트 한번 준비했습니다. 지금 앞에 보이시는 양심카의 골든타임 소화기를 앞으로 구매하시는 고객님들 백 분을 선정해서 선착순으로 드릴까 합니다. 자, 이 양심카 골든타임 소화기는요, 이 의미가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돼야 되는 그런 존재의 물건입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도움을 받았던 양심카의 그런 의미를 되새겨가지고, 네, 남을 도울 수 있는 혹은 내 재산을 지킬 수 있는 그런 소화기로서 역할을 할 것 같고요. 더욱더 발전해 나갈 수 있는 양심카가 되기 위해서요, 이런 이벤트들도 준비했으니까요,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 앞으로 영상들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카의 g90 특별 전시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저희들 가지고 있는 이 지구공들은요, 이렇게 다수의 차량들이 존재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지 않은 차들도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으니까 영상 통해서 만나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양심카 대표 황윤모입니다. 자, 오늘요, 양심카 전시장에서 보여드릴 바로 이 차량은 바로 비엠더블유사에서 준비되어 있는 오 시리즈 오이공디 xDrive 차량인데요. 어, 십구 년 최초 등록의 차량입니다. 그래서 럭셔리 라인 플러스라고 하는 옵션이 조금은 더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는, 그래서 기존에서 찾아보실 수 없었던 옵션들이 조금 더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방면의 옵션으로서의 혜택이 좀 있으실 거라고 생각하고요. 사실 많은 부분들의 이 차량을 구매하시고 판매하시고 그다음 차량을 또 교환하시면서 같은 도로를 계속해서 운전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내 동네 주변들 혹은 그렇지 않더라도 장거리를 가시더라도요, 이 차량이 바뀜으로 인해서 다가오시는 그 만족도는요, 체감하실 수 있는 그 엉덩이의 그 느낌들까지 감각적으로 계속해서 발전하시고 계신데, 이번 차량은요, 그런 와중에 오이공디라고 하는 연비 좋은 차량들, 그리고 사륜구동의 xDrive 차량들, 그리고 통풍 시트와 뭐 기본 무선 충전 패드 이런 것들이 다 대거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서 저희가 좀 장점들을 많이 좀 설명을 시켜드릴 겁니다. 자, 이런 차량을 또 한번 준비했으니까요. 또 이천만 원대에 준비할 수 있는 이 십구 년 최초 등록의 십팔 년형 모델을 준비 한번 해봤으니까요. 내용들 어떤 건지 제원부터 외관, 실내들까지 정리하면 판매 가격까지 끝까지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만족하실 수 있는 가격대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 준비해드릴 차량은 비엠더블유의 오 시리즈입니다. 오 시리즈 중에서도요, 어, 십구 년 일월 등록의 차량 십사만 킬로미터를 주행한 오이공디 xDrive 사륜구동 럭셔리 라인 플러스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차량 번호 일칠공칠이고요. 완전 무사고의 용도도 없는 개인 차량이었습니다. 외관의 색상은 알파인 화이트라고 하는 색상의 화이트 컬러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랙 시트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신차가가 칠천백만 원 정도 했었던 조금 옵션이 개선된 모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이런 것들 디테일한 부분들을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말씀드릴 테니까 이런 옵션에 대한 것들에 대한 장점들, 그리고 이런 뭔가 첨단의 기능들도 장점이 될 수 있는 오 시리즈 중형 세단으로서 이천 씨씨의 연비 효율성까지 한번 느껴보실 수 있는 가장 보편화된 중형 세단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부담 없는 가격으로 제가 준비해드렸으니까요. 판매 가격까지 끝까지 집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준비해드릴 차량은 오이공디 xDrive 사륜구동의 럭셔리 라인 플러스라고 하는 트림이 개선이 된 모델로서 가지고 왔습니다. 개인의 차량이었다 보니까 외관의 관리 상태라든지 실내에서의 부속품들이라고 하는 이 키의 개수들, 이런 것들을 집중해 주셔야 되는데 외관부터 설명을 시켜드릴 거고요. 자, 오이공디라고 하면은 이 대형 플래그십은 아니지만 중형 세단 중에서 그래도 많은 분들이 인정을 하는 단단한 섀시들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재미난 운전들까지, 그리고 익히 익히 구매를 하실 수 있는 차량이 바로 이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앞쪽에서는요, 아래쪽에는 레이더 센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차량 간격 유지와 더불어서요, 여기 유리에 보이시는 Connected Drive, 이 옵션들이 있기 때문에 카메라를 통해서 차선 유지를 인식할 수 있는 이러한 반자율의 기능들까지 추가적으로 들어가 있고요. 앞쪽에는 이런 crest grille이 열리고 닫히고 하는 플랩 형식으로 이 공기순환들을 해서 열 관리도 잘 되는 차량 오이공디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F바디 같은 경우에는 이런 기능들이 빠지기 때문에 G바디로 왔을 때의 이런 혜택들은 분명히 존재하고요. 그리고 비싸디 비싼, 그리고 라이트의 밝기나 휘도, 그리고 정말 멀리까지 퍼질 수 있는 비엠더블유 Adaptive 엘이디 라이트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벌브 타입이라고 하는 라이트와는 차별화가 될 수 있는 정말 눈매도 예쁜 차량이 되겠고요. 자, 이번 차량은요, 연비성을 효율을 잡기 위해서 십팔 인치로 사용이 됐습니다. 사오오라고 하는 두꺼운 타이어를 쓰기 때문에 이런 이 안쪽에서 올라올 수 있는 이런 소음들까지 많이 저감을 해놨고요. M 스포츠라고 하는 이 휠들과 다르게 서스펜션도 조금은 더 부드러울 수 있는 럭셔리 라인의 플러스라고 하는 이 타입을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뒤쪽으로 가시게 되면 역시나 같은 사이즈의 휠, 십팔 인치의 타이어까지 그대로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뒤 라이트도요, 이 면발광 소재로 할 수 있는 엘이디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오이공디라고 하는 마크와 xDrive 사륜구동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많이들 구매하시고 가장 많이들 원해하시는 이 흰 색상 화이트 컬러의 차량이거든요. 길이도 긴 차량이지만 뒤에 트렁크의 공간에서도 패밀리카로서의 면모들을 뽐내고 있는 차량이 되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이천만 원대의 차량으로 준비가 되어 있지만 이런 기본적인 옵션들 풍부하게 다 들어가 있고요. 뭐 g 팔십 같은 차량들 좀 저렴하게 보신다 그러면 이 전동 트렁크가 빠진 차량들이 많으니까 패밀리카 용도에서의 공간들은 나오겠지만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할 수 있겠다. 하지만 이 공간들은 넓게 넓게 쓸 수 있는 가장 기본형의 세단이지 않을까 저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E클래스라고 하는 벤츠의 가장 이 볼륨 모델이 있겠지만 오 시리즈라는 이 비엠더블유사의 볼륨 모델이 각 축의 이런 비교들을 이루면서 아무래도 조금 더 발전할 수 있는 여지가 생겼지 않나 저는 생각이 들고요. 어 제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비엠더블유를 소개시켜드리고 특히나 이 오 시리즈를 소개시켜드리면서 정말 잘 만든 정말 그 잘 만든 이천 씨씨에 이 비교할 수 있는 세단 중에 어 정말 대적이 없는 차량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번 차량을 제가 전시장에 올리고 왔다 갔다 하는 이런 과정들 중에서 어 차량이 바뀌면 같은 이런 도로들을 계속 운행하시고 출퇴근을 하시고 혹은 뭐 주말에 나들이 가시고 하는 길이겠지만 조금 다른 느낌들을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엉덩이로 체감할 수 있는 그 감각적인 부분들이 조금 더 발전될 수 있는 요지가 바로 이 차량에서 느끼실 수 있겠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뿐만 아니라 추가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 부수적으로 다가올 수 있는 연비들과 그리고 세련된 외관들과 그리고 십구 년 등록되어 있는 그래도 관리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을 면모를 뽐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옵션들까지 제가 말씀드리려고 안쪽 실내까지 말씀드릴 거거든요. 이런 것들도 제가 차근차근 설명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인 비엠더블유 실내와 동일합니다. 하지만 이 오이공 디 엠 스포츠라고 하는 모델처럼 안쪽에서 가죽들의 조금 더 업그레이드된 느낌들, 그리고 리얼 우드가 사용된 부분들, 그래서 안쪽에서 알루미늄 트림보다는요 고급진 이 우드 트림이 내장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받아보시는 분들에 의한 그 옵션의 상승들은 분명히 체감이 되실 겁니다. ambient light도 색상 조절이 되는, 그리고 위쪽으로 보시면 이런 가죽들의 마감이 되어 있는 이런 것도 보실 수가 있겠고요. 메모리 시트까지 다 꼼꼼하게 챙겨놨는데 이런 데는 가죽들이 조금 더 부드러운 소재가 있기 때문에 위쪽과 이 중단 하단부의 느낌들이 확실히 다르게 느껴지고요. 스티치 라인들을 넣어줬기 때문에 실내에서의 좀 부드러운 느낌들, 그리고 조금은 지루할 수 있을 법한 느낌들을 많이 많이 줄여놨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전동 트렁크 버튼이 내장으로 들어가고요. 닫는 것까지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트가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시트 보시게 되면 방석 길이 조절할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이런 시트의 높낮이 조절할 수 있는 부분들, 그리고 또 추가가 된 것들이 오 시리즈 중에서도 이거 옵션 없는 것들이 많은데요. 등부터 어깨까지 조절할 수 있는 부위가 이렇게 한 번 더 접어질 수 있는 기능에 이런 시트까지 익스텐션 기능으로 들어가 있어서요. 어, 비엠더블유 M 스포츠에서 보실 수 있었던, 칠 시리즈에서 보실 수 있었던 옵션들이 또한 들어가 있습니다. 역시나 side lumbar support에 대한 이런 조절들, 그리고 요추지대 조절들까지 가능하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리겠고요. 역시나 여기 보시게 되면 가죽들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조금 부드러운 가죽들, 그리고 가죽의 상태들을 한 번 더 짚어드리겠지만 약간의 주름들은 있겠지만 해진 거나 이런 것들을 찾아보시기 거의 힘든 부분들을 이 차량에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등받이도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는데 넓게 되어 있는 퀼팅과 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구성들은 가질 수 있는 가죽이고, 부드러운 가죽들을 쓸 때는 이런 식으로 부드러운 가죽을 써서요. 정말 여름에 반팔을 입고 반바지를 입고 혹은 민세, 민소매를 입고서도 부드럽게 가죽을 느낄 수 있는 착장감까지 챙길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역시나 telescopic 핸들 조정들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오토 라이트, 안개등, 후방 안개등까지 전부 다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중간중간에 이렇게 rear hood trim이 마감이 되어 있고요. ambient light까지 되어 있다 보니까 이런 부분의 큰 장점들이 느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타보도록 하면요. 자, 문을 닫았고요. 자, 안쪽에 보시게 되면 이번 차량의 큰 장점이 여기 또 있습니다. 자, 디스플레이 키가 들어가고요. 리모컨 키가 두 개가 있거든요. 그래서 키가 세 개가 무려 준비되어 있는 용도가 없는 개인의 차량이다라는 거 말씀드렸고요. 아래쪽은 당연히 유리막 코팅이 있기 때문에 저희들이 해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해드리고 판매한다라는 거 설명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 이 비엠더블유에서 자체적으로 제작을 한, 그러니까 뭐 물론 국내 부품들과 제작을 한 이 비엠더블유의 블랙박스도 내장으로 들어가 있다는 거 설명을 드리면서 시동 한번 걸어볼 텐데요. 어, 기다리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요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요거 사실 많은 분들이 이거 많이 했으면 좋겠다 하는데 사실 이거는 뭐 그렇게 크게 도움은 안 되진 않거든요. 시동 걸어볼 텐데 핸들이 내려갈 겁니다. 자, 이렇게 뭐 좀 되죠. 이게 많이 올리시게 되면 내려가는 길이가 좀 폭이 길어지는데 이렇게 작동하실 수가 있겠고요. 하지만 진동이 그렇게 많이 들어오지 않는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진짜 한번 조금만 치셔도 바로 떨어지는 형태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좀 감안을 하시고 확인하실 수 있지 않겠나 싶고요. 자, 그리고 안에 타게 되면 이 차량 어, 안쪽에 있는 제 디테일한 키로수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체 키로수는 십사만 육천 킬로미터를 뛰었습니다. 뭐 제 차와 거의 흡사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 키로수를 뛰었는데도 내구성이 관리가 된다라는 건 정말 이천 씨씨 디젤 엔진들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조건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니까 둘둘공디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관리가 된 차량들을 원하신다면 바로 이 차량이 정말 정답일 것 같고요. 드라이브 모드 바꾸실 때마다 변경되는 이런 계기판의 느낌들까지도 확실히 비엠더블유스럽다라는 걸 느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자, 럭셔리 라인 플러스인데요. 안쪽에 보시게 되면 핸들에 열선에 이런 것들까지 여기로 들어갑니다. 연식이 있기 때문에 G바디 모델에서는 여기로 들어가고요. 요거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활성화됨, 비활성화됨 뜨기 때문에 이 계기판에 노출되는 것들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뭔가 이쪽에 불이 나오거나 그런 느낌들은 아니다 보니까요, 확인하실 수 있는 데시케이터가 앞쪽에 나타난다. 그리고 차선 유지 기능이 되기 때문에요. 여기 보시게 되면 핸들 유지나 차선 유지가 기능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계기판에도 이렇게, 그리고 에이치디에도 뜨기 때문에 차선 유지가 저속에서도 가능하다라는 걸 다시 한번 인증을 시켜드리는 부분들이 있고요. 당연히 차 간격 유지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차량 간격에 대한 유지들까지 이렇게 활용을 하시면 조금 더 편안하게 장거리 가실 때도 도움이 되실 거고요. 자, 그리고 럭셔리 라인이지만 이렇게 paddle shift 빠지지 않아서 어, 아무래도 조금 스포티한 주행 하고 싶으실 때 이렇게 이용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두껍게 자리 잡은 스티어링 휠 때문에 차를 운전하실 때 정말 스포츠 드라이빙이라고는 말 그대로의 느낌들을 한번 이 핸들에서 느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비엠더블유 특징상 여기 엄지손가락 파지하고 운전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여기 잡는 부분들에 대한 파지법들이 여러 개가 있으니까 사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비엠더블유는 이 대시보드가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뒤쪽에 스피커 들어가고요. 다시 터치로 가능한 부분들이 들어가고요. 차량 설정 들어가시면 항상 말씀드리는 라이트 조명에 이런 간접 조명들까지 밝기들을 조절하실 수가 있겠고, 색상들은 이런 식으로 파란색으로 조절하시게 되면 조금 더 눈에 띄는 실내 느낌들을 함께 받아보실 수가 있게 되겠죠. 이렇게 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뭐 요거 아시죠? 제스처. 자, 그리고 이 차량 터치로 가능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 커뮤니티나 이런 것들 사용해 보시면 좋겠고요. 미디어 들어가시게 되면 굉장히 옵션들이 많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 노래 들으시거나 디엠비, 씨디 이런 것들까지 가능하다. 스크린 미러링도 가능하기 때문에, 그리고 휴대폰과 연결하시게 되면 여기 뜨는 것들, 이런 것들이 여기 기능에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키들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정말 고급스럽게 들어있는 내장 우드 소재들도 이 차량의 큰 장점이 될 텐데요. 자, 요걸 한번 열어보도록 하면 아래쪽에 뭐가 있나요?
무선 충전 패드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디스플레이 키도 여기 놓으시게 되면 무선 충전이 되거든요. 그래서 충전 불이 들어오는 것처럼 이 디스플레이 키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항상 시동 거시고 여기다가 올려놓는 습관이 있으니까요. 휴대폰뿐만 아니라 이런 것들 사용해서 이렇게 자동으로 켜지는 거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당연히 인텔리전트 세이프티 들어가서 전체 켜기 하시면 녹색불로 변경되는 거 말씀을 드리겠고요. 터치로 작용되는 이런 디스플레이 키, 그 다음에 공조장치들도 부러지지 않고 잘 사용이 되셨다라는 거. 그리고 이 차량의 또 장점, 통풍 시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럭셔리 라인 플러스가 통풍 시트를 통해서 조금은 더 효율적인 여름철에 이용들을 가능하다, 그리고 말씀드렸고요. 온도 조절이라든지 뭐 바람세기 조절들 이런 것들 전부 다 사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보조석도 통풍 시트 여섯 시트 같이 들어간다라는 거 말씀드렸겠고요. 내려가시게 되면 이 전자식 기어 노브 후진 넣게 되면 센서를 활용한 후방 카메라 나타나고요. 그리고 파킹 누르시면 되고 드라이브 모드 바꾸시는 거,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가능하고요. iDrive 기능이 있는데 이런 테두리를 감싸고 있는 우드의 질감들, 마감의 느낌들이 상당히 좋다라는 걸 단차가 하나도 없죠. 그래서 뭔가가 빠질 틈 자체도 없고요. 가운데는 조금 더 부드러운 나파 가죽 소재로 되어 있고, 여시게 되면 안쪽에 공간들 이렇게 휴대폰 연결할 수 있는 기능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시트까지 굉장히 부드러운 나파 가죽과 이런 데 조금 내구성 있는 것들, 타공되어 있는 이런 실내 느낌들까지 역시나 익스텐션 기능이 있기 때문에 허벅지를 길이를 기시게 하실 수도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나 이런 시트들도 내구성이 상당하죠. 그리고 위로 보시면 선루프도 있습니다. 개방감이 넓은 형태의 선루프이기 때문에 이 둘둘공디와는 비교할 수 없는 공간입니다. 이 둘둘공디도 여기까지밖에 안 나오거든요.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더 여유 공간이 있는 선루프가 내장되기 때문에 개방감들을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뒷좌석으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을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을 열게 되면 안쪽 공간들 ambient light 일단 나오고요. 그리고 뒤에 공간에도 이렇게 리어 후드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광택감이 약간 약간씩 흐르는 형태의 이런 리어 후드입니다. 그래서 벗겨지지 않고 깨끗한 상태라는 거 말씀드렸고요. 두껍게 자리한 상단 부분들 때문인지 뒤에 앉으신 분들도 팔을 얹으셨을 때, 만약에 요런데 팔 얹으시는 분들이거나 체고 있으신 분들은 요런데 기대셔도 조금 편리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 클래스는 이런 부분들도 차이가 좀 나는 부분이고요. 자, 두껍게 자리 잡은 실내 도어들도요, 확실히 뭐 패밀리카라고 말씀을 드리겠지만 정말 혼자 운전하시거나 혹은 둘이 혹은 내 가족이 전부 다 운행하실 때도요, 조금 더 이용하실 때 공간들에 대한 부분들, 안전에 대한 것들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고, 그리고 뒷공간들도 이 차량은 여기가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내구성 <laughs> 관련해서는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이긴 하지만 이런 것들 가죽이 되어 있고, 여기도 전부 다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중간은 또 약간 내구성이 좋은 가죽들로 되어 있는데 이런 식의 느낌들 보시면 좋겠고요. 상태적인 부분들까지 이런 플랫한 기능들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안쪽 시트도요, 저희도 깨끗하게 이 실내 클리닝 해놨으니까요, 이런 것들 살피시면 좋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이런 piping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것들이 요즘 국산차들도 조금 등급이 좋은 차들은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죠. 실내를 한번 타보면요, 자, 뒷공간은 이렇게 열선 시트까지 마련되어 있고 가운데는 시거잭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충전들을 하실 수 있는 요지들 들어가고요. 자, 가운데 있는 여기 한번 열어보시면 센터 armrest도 이런 식으로 되고요. 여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개방이 되는, 요거는 어, short body 디젤 모델 칠 시리즈 같은 경우도 이렇게 나타나고요. 그리고 어, 최근에 나온 뭐 엑스 식스, 엑스 파이브, 엑스 세븐까지도 요렇게 들어가니까요. 요런 것들은 뭐 크게 단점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 가운데 있는 레버가 있거든요. 여기를 내리시게 되면 skid-through 형태로서 좀 긴 짐들을 넣었다 뺐다, 그리고 트렁크 공간에 손을 넣는 것 자체가 원래 세단에서는 힘든 부분이었는데 에스유브이처럼 뒤에 있는 물건들을 빼낼 수 있는 이런 공간을 활용도도 이 차량에서는 럭셔리 라인 플러스이기 때문에 옵션을 좀 넣어줬습니다. 어, E클래스 이백이십 디 같은 경우는 아예 이런 것들이 안 되는 옵션들이 많기 때문에 차이점들을 구분하시면 좋겠고요. 자, 이번 차량 양심카에서 준비한 십구 년 등록의 럭셔리 라인 플러스 사륜이 들어가 있는 디젤입니다. 판매 가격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셨나요? 어, 사실 오 시리즈라고 하는 차량은 정말 익히 이 도로에서 많이 보이는 차종 중에 하나일 겁니다. 저도 많이 운행을 해봤던 차량이고요. 어, 저도 이 전시장에서 내리고 올리고 그리고 기름을 조금 더 채워 넣고 하는 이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차량을 운행을 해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점검을 받으러 갈 때라든지 엔진오일 교환을 할 때, 그리고 출고할 때 이런 차량들의 종류들을 많이 많이 체험을 해보고 있습니다. 차량 종류마다 느낌이 많이 다르다라는 것들을 새삼 체감하게 되는데요. 많이들 구매하시는 지금 g90 그리고 뭐 케이 나인 그리고 g80 이런 차량들도 있겠지만요. 수입 세단으로서의 중형 세단, 이 바로 오 시리즈 그리고 E클래스는요, 어, 많은 분들이 이 외관에서 비춰지는 모습들에 대한 비중들도 큰 차량이긴 합니다. 이번 차량은요, 어, 사륜구동으로서 들어가 있는 차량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알파인 화이트 색상에, 그리고 대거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는, 그리고 이 시트에 대한 옵션들까지 추가적으로 더 들어가 있다 보니까 어, 체형에 대해서 상관없으시고, 그 다음에 이 운행하실 수 있는 거리들이 많다라고 하시는 분들에 의한 좀 그런 차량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어, 패밀리카로서도 이제는 많이 할 수 있는 금액대인 이 이천만 원대까지 많이 떨어진 G바디 모델로서 사륜이 들어가 있는 안전한 차량으로서 한번 선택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차량은요, 양심카에서 판매하는 가격도 한번 말씀드릴 텐데요. 이번 차량의 양심카 판매 가격은요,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육백구십만 원에 십구 년 최초 등록돼 있는 십팔 년형 모델이라는 걸 말씀드리고요. 오이공 디 xDrive 럭셔리 라인 플러스라는 점들도 이번 차량에서 가장 큰 장점이 될 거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해드렸고요. 양심카에서 정리한 영상 마무리하면서 이번 차량 다음 차량으로 계속 영상을 찍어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심으로 차량을 판매하는 양심카 대표 황윤모였고요. 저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